안녕하세요. 여수부동산 읽어주는 남자 오광석입니다. 2022년 12월 21일 날 2023년 부동산 연착륙 정책에 대해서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12월 21일자로 관계부처 합동으로 2023년 경제정책 방향에 대해서 발표를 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2023년 경제 전망을 하고 여기에서 경제정책 방향을 제시를 했습니다. 목표로는 위기 극복하고 경제 재도약하겠다라는 것이었고요. 거시경제 안정관리에서 부동산 시장 연착륙을 시도하겠다. 민생경제 회복 지원에서 생계비 부담 경감시키고 물가를 안정시키겠다라고 했습니다. 민간 중심 활력 제고하는 차원에서 신성장 4.0 전략을 추진하겠다. 미래 대비 체질 개선으로서 3대 구조개혁 경제혁신 그리고 인구 기후위기 대응을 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2022년, 23년 경제 전망 요약해 보면은요. 2022년에 실질 GDP는 2.5% 성장하고 2023년은 1.6% GDP 성장을 예상을 했습니다. 경제 성장을 보면은요, 2022년에는 2.5% 그리고 2023년에는 1.6% 성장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2022년을 살펴보면은요, 어려운 대외 여건 속에서도 팬데믹 이후 일상 회복에 따른 민간 소비 반등 등에 힘입어 2.5% 성장을 전망했고요. 다만 4분기 들어 글로벌 경기 위축 영향 등으로 수출을 중심으로 성장세가 빠르게 약화되는 모습입니다. 23년을 보면은요, 전 세계적인 경기 위축 영향 등으로 성장률이 둔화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글로벌 교역 부진, 국내 금리 상승 영향 등이 수출, 내수 등 우리 경제 전반의 회복세를 제약하고 있고요. 특히 상반기에 어려움이 집중되고 하반기로 갈수록 세계 경제 및 반도체 업계 개선 등으로 점차 회복 예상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 물가가 중요한데요. 소비자 물가 지수는 2022년은 5.1%, 그리고 23년은 3.5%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2022년을 살펴보면은요, 그간 글로벌 유동성이 급증한 가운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원자재 가격 상승 등 해외발 요인으로 높은 수준이 지속되었다라고 보고 있고요. 2023년은 소비자 물가는 둔화 흐름을 이어가며 금년 5.1%보다 상당폭 낮아진 3.5% 상승을 전망한다라고 했습니다. 유가, 곡물 가격 등 국제 원자재 가격이 금년보다는 조금 낮아지고요. 수요측 상방 압력도 완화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전기, 가스요금 현실화 등으로 공공요금 상방 압력 확대가 예상되는 가운데 원자재 가격 관련 불확실성도 지속 가능성이 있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취득세를 살펴보면은요, 다주택자에 대한 취득세 중과세율을 완화하는 쪽으로 개편하겠다라는 것이 취지입니다. 지금 현재 2주택자에 대해서는 조정지역은 8%를 적용하는데 이거 1에서 3%로 내리겠다. 3주택자는 조정대상 지역 같은 경우 12%를 적용하는데 6%로 조정하겠다. 비조정지역도 8% 적용하고 있는데 이것을 4%로 하향 조절하겠다라는 거고요. 4주택 이상과 법인에 대해서 12%의 취득세율을 적용하고 있는데 이것을 6%로 50% 내리겠다라는 겁니다. 다만 적용 시기는 22년 12월 21일 잔금 지급부터 소급 적용할 예정이다 라고 못 박아놨어요. 23년 2월 지방세법 개정 예정인데 이 지방세법이 2월 달에 개정되면은 22년 12월 21일 날 잔금을 지급한 부분부터 소급 적용 예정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합부동산세도 개편을 하는데 3억 원 이하부터 시작해서 0.6%부터 3%까지 요율 변화가 있고요. 2주택 이하에 대해서입니다. 법인은 3%, 그리고 3주택 이상과 조정대상 지역 2주택 이상 그리고에 대해서는 개인 같은 경우는 1.2%에서 6.0%, 그리고 법인은 6%를 적용하겠다, 차등 적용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양도세인데요. 단기 양도세율을 20년 이전 수준으로 환원하겠다라는 것이 기본 취지입니다. 특히 분양권, 주택 입주권에 대해서 1년 미만은 현행 70%를 부과를 하고 있었는데 개편안으로 45%만 부과를 하겠다, 줄이겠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분양권, 주택 입주권에 대해서 1년 이상 되면은 현행 60%를 적용했는데 이거 폐지하고 기본세율로 가겠다라는 것입니다. 한시 적용 중인 양도세 중과 배제는 24년 5월까지 연장을 시키고요. 23년 7월에 세제 개편안을 통해 근본적인 개편안을 마련하겠다라는 것이 기본 취지입니다. 그래서 적용 시기를 보면은요, 23년 7월 세제 개편안에 반영을 하고 24년부터는 완화된 세율을 확실하게 적용을 하겠다. 지금은 그냥 연장 수준으로 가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민간 등록 임대사업자에 대해서도 조정을 해놨는데요. 장기 10년에 대해서 매입 임대는 지금 현재는 비아파트만 허용을 하고 있는데 이걸 복원을 해서 85제곱미터 이하의 아파트도 매입 임대를 허용해 주겠다라는 것입니다. 아파트 임대주택 등록 허용은 수도권은 6억 원 이하고요. 비수도권은 3억 원 이하로 제한됩니다. 그리고 취득세는 60제곱미터 이하면은 85에서 100% 감면이고요. 60제곱미터에서 85제곱미터 이하는 취득세 50% 감면 혜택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재산세도 감면을 해주고요. 조정대상 지역 내 매입 임대주택 등록 시에도 양도세 중과 배제 그리고 종부세 합산 배제 혜택은 주어지게 됩니다. 법인이 매입 임대주택 등록할 경우에 법인세 추가 과세하는 게 있는데요. 양도 차익의 20%를 추가 과세하게 되는데 이것도 적용을 배제해 주겠다라는 게 특이사항입니다. 등록 임대사업자에 대해서는 규제지역 내 LTV 상한을 일반 다주택자보다 확대해 주는 것을 추진하겠다라는 것이고요. 적용 시기는 23년 7월 세제 개편안에 반영을 하고 소급 적용 여부는 아직 확실히 결론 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대출 규제도 완화해 주겠다라는 것인데, 규제 지역 내 다주택자 주택담보대출 규제를 해제해서 현재는 금지되어 있는데 허용을 하고요. LTV 주택담보 인정 비율은 30%를 반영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생활안정자금, 임차보증금 반환 목적 주담대, 보유주택 주담대도 마찬가지고요. 요 규제를 완화하여 주택 구입 시와 동일한 LTV 규제를 적용하겠다라고 새롭게 내놨습니다. 9억 초과 주택 임차보증금 반환 주담대 전입 의무도 현재는 3개월이 되는데 이거 폐지하겠다라는 거고요. 생활안정자금 목적 주담대 한도 현재 2억 원인데 이거 폐지하겠다. 그리고 15억 초과 아파트 임차보증금 반환 주담대 한도 현재 2억 원인데 이것도 폐지하겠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심전환대출과 적격대출을 기존 보금자리론에 통합한 특례 보금자리론을 만들었어요. 이거 1년 한시적으로 적용하는데 이거 확정 후 23년 1, 4분기 중에 시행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기존 보금자리론 대비 지원 대상이 주택가격 6억 원에서 9억 원 이하로 늘어나고요. 대출 한도도 3억 6천에서 5억 원까지 확대되고 소득 제한도 기존 7천만 원이었던 것을 제한을 폐지하게 됩니다. 다만 대상자는 무주택자고 1주택자 그리고 일시적 2주택자입니다. 다주택자 법인은 제외됩니다. 부동산 시장 연착륙 정책을 유도하겠다라는 거고요. 과도하고 징벌적인 부동산 규제를 정상화하여 부동산 시장 연착륙을 유도한다는 것입니다. 다주택자 규제 패러다임을 전환하겠다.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제도 완화시키고 한시 유예 중인 양도세 중과 배제 연장하고 분양권 등 단기 양도세율 20년 이전으로 수준으로 환원하겠다. 규제지역 다주택자 주담대 규제 금지 해제하고 LTV 상한 30%를 적용하겠다라는 거고요. 임차시장의 구조적 안정화를 도모하겠다. 그리고 실소유자 대상 규제를 개선하겠다. 주택공급 기반 위축 방지하겠다라는 것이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 연착륙 정책 방향입니다.
하지만 부동산 시장의 냉각의 시발점인 금리 인상에 따른 것인데 이번 연착륙 정책에는 시장에서 감당 가능한 수준의 금리 안정화 대책은 반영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매매 시장의 활성화를 위해서는 전세 시장의 정상화가 선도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전세자금 대출 대상자 확대라든지 적정 수준의 감당 가능한 전세자금 금리 인하 정책은 전무해 보입니다. 다주택자를 위한 출구 마련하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정작 임대사업자가 선호하는 4년 등록은 누락시키고 10년 등록 임대만 원상회복시켜 놨고요. 2012년 미분양주택 증가에 따른 대책으로 시행했던 취득세 50% 감면, 이게 요 당시에는 2.2%였는데 1.1%로 적용을 했었죠. 양도세 감면, 취득일로부터 5년 이내 매도 시 전체 감면해 주겠다라는 조치 수준의 부동산 대책 강도 있게 실시되어야 하락 관성을 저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의견이 다수입니다. 아파트 구입 시기를 가늠할 수 있는 바로미터는 하나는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금리 인하 정책이 실시되고 이로 인한 전세 수요가 상승하는 시점이고요. 하나는 매매가 대비 전세가 비율이 평균 75% 이상으로 유지되고 있는 아파트를 매매 대상으로 주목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전세시장의 상방 변화는 매매시장 상방 압박이 폭증하는 시발점이 되는 것이기에 부동산 시장의 연착륙 정책 효과에 편승하여 성공적으로 부동산 시장을 선점할 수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전세시장, 전세가 비율 평균 75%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 아파트를 눈여겨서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오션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는 고객의 니즈에 맞는 부동산의 구입에서부터 개발행위, 건축설계, 안전한 시공까지 일괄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역량 있는 협력업체와 함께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읽어주는 남자였고요. 여수 부동산 투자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은 오션공인중개사 사무소로 방문해서 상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